걸었어. 오. 오. 어, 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소강 상태였는데, 와, 진짜 찌 멋있게 올려주면서 한 마리 또 나왔네요. 좀 해가 딱 저물면서 이제 케미를 지금 낄까 말까 고민 중에 있었는데 아홉 치가 딱 나와주네요 또. 아, 붕어 잘생겼다. 오, 잘생겼다, 잘생겼어. 잘생겼습니다 아주. 아저씨, 아저씨,
예?
지금 뭐 버리신 거예요?
아, 던지다 보니까 글로 나갔네요. 미안해.
아니, 낚시 오셨으면은 쓰레기를 버리지 마셔야죠.
예? 예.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오셔서 가져가세요.
예?
이거 오셔서 가져가시라고. 아니, 낚시하신 분이 왜 쓰레기를 버려요? 줍질 못하시고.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검단수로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금방이라도 지금 쏟아질 것 같아요. 지금 장마철이라 뭐 오늘도 강화, 인천 이쪽도 비 예보가 있고 바람도 오에서 칠 미터. 바람만 조금 덜 불면은 제가 무리해서라도 좀 좋은 데를 좀 가고 싶은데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쪽에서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어디냐? 지난번에 제가 짬낚을 했던 그 포인트입니다. 검단수로. 그때도 짬낚에 삼십사를 보고 나갔는데 오늘 또 물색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이쪽에서 오늘 좀 기대가 되고, 기대가 되는 만큼 붕어 좋은 거 한두 마리만 보여드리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리틀병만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밑밥은 뭐 쓰냐면요, 스피드 글루텐, 라이어 스피드 글루텐이랑 어분, 지난번과 똑같은 레시피 백 대 오십을 섞었습니다. 지금. 아저씨! 아저씨!
예?
지금 뭐 버리신 거예요?
아, 던지다 보니까 글로 나갔네요. 미안해요.
아니, 낚시 오셨으면은 쓰레기를 버리지 마셔야죠.
예? 예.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오셔서 가져가세요.
예?
이거 오셔서 가져가시라고. 아니, 낚시하신 분이 왜 쓰레기를 버려요? 줍질 못하시고. 제발 본인 쓰레기는 본인이 좀 가져가시고, 주변에 좀 쓰레기가 많으면은 담을 만큼만 담아 가세요 좀. 걸었어. 오. 자, 첫수 나왔어요. 첫수. 야, 빵 좋다. 쬐끄마도. 여덟 치부터 모아보겠습니다. 요건 방생. 그래서 오늘 붕어 얼굴 봤습니다 지금. 예쁘네. 오, 채색도 기가 막히게 예쁘네. 어휴, 물딱이랑 오리가 엄청 많네. 물오리가. 자, 이거 완전히 좋아졌네. 엄청 좋아졌네 상황이. 짠챙이 나오다가 좀 큰 거 나오더라고요 항상.
어우, 아주 붕어 때깔은 엄청 예쁘네.
계속 그냥 때깔, 어, 때깔이 굉장히 좋아요.
예. 아, 우리 손맛 보시네. 다행이시네.
아유, 뭐, 작은 거 잡아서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아, 잔 거 나오다 큰 거 나오겠죠 또.
통째 이거 쓰는 거죠.
그러니까. 어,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 바람 부는데 그게 어딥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나비가 날아드는구나, 나비가. 걸었어. 야. 걸었어. 걸었어. 오, 조금씩 커져. 자, 일곱 치. 걸었어. 일곱 시. 걸었어. 야, 지금 다섯 수째. 자, 잔챙이라도 한번 모아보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러다 큰 거 하나 나오겠다. 자, 지금 시각이 두 시인데 지금 일기예보상 네 시부터 지금 비가 잡혀 있어요, 지금. 아, 이걸 좀 정리를 한 다음에 낚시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대형대 신부님이 야, 저기 아샤 쿨피스 안 팔더라.
아예 아무거나 보면 되지. 몇 수나 하셨어요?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몇 마리 잡았냐고요?
이거 뭐, 뭐, 뭐 하는데 저거?
에?
또 올린 거야 저거?
아니요. 아, 요거 그냥 비 올 것 같아서 싹 정리한 다음에 두 대만 쌍포.
여유인데 뭐 찌를 올리는 데도 안 치는데.
안 친다니까요? 그럼 담아놓은 것만 저기 한 열다섯 마리고 버린 것만 열다섯 마리예요. 삼십 마리 잡았어. <laughs> 붕어는 예뻐요. 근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마리네. 와, 붕어 이쁘긴 이쁘다.
놔준 게 한 열 마리 되고.
이거 내가 이래, 이래가지고 딱 하면 또 썸네일 나오네, 이거.
붕어 진짜 예쁘다니까요.
와.
붕어 진짜 예뻐요.
이야. 썸네일 나왔어, 됐어. 내가 이래 딱 구경하는 거 보고 분명히 쓸 거야.
붕어 진짜 예뻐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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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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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걸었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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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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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우. 걸었어요. 때깔 좋아, 아주 좋아. 걸었어. 걸었어. 찌올림은 사자야, 사자. 걸었어. 맞아요. 아까 그래도 햇빛이 좀 나가지고 엄청 그때 엄청 나오더라고요, 막.
예.
네.
야, 나이스.
어, 좋아.
걸었어. 어우, 괜찮아, 씨알.
어, 좋아. 야, 보기만 해도 좋아.
야, 붕어 진짜 예쁘다.
어, 이제 이렇게 이쁜 거 처음 봤어요.
오, 오늘 최대어다, 최대어.
<laughs> 그래?
<laughs> 예.
그런 거 몇 수 있는데.
아, 그랬어요?
예.
여기 안 나왔어요, 이런 거. 야, 예쁘다, 붕어. 붕어 진짜 예쁘네, 와.
어, 일단 점점 매력이 빠졌네.
이야, 진짜 예쁘다, 붕어. 이게 검단 붕어입니다. 완전히 틀려졌어요, 붕어들이. 야, 찌도 멋있게 올려주네. 음, 새끼 배꾸 갈라고.
여기도 이렇게 뭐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그렇게 오느냐.
예, 뭐. 아, 쬐끄만 것들도 엄청 많이 올려줬어요. 제 일부러 담아놨어요. 일부러 담아놨어요. 허리끝부터 해가지고 사자 많이 나왔네.
몇 시까지 하실 거예요?
좀 해 떨어질 때까지 해보고선 해 떨어질 때까지 해보고선 들어가야죠. 오, 나이스. 걸었어. 우와.
야, 진짜 붕어 때깔 좋다.
야, 이런 것만 나와라, 이런 것만. 그래, 지금부터야, 이제.
나 그런 것만 잡았다니까.
야, 아우, 예뻐. 또 나왔어요. 이제 오후 한 네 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 오, 씨알이 틀려지고 있어요, 이제 슬슬. 월척 한 마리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조금만 더 집중해 볼게요. 오, smooth, smooth, smooth. 걸었어. 우야! 오, smooth, smooth, smooth. 걸었어. 우야! 오, 좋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오, 씨알이 좋아지고 있어. 점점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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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입질. 걸었어. 자, 자, 입질, 입질, 입질. 걸었어. 오, 씨알이 좋아지고 있어. 준수한 씨알이 나오고 있습니다. 준수한 씨알. 야, 지렁이 한 마리에 다섯 마리 잡네. <laughs> 야, 걸었어. 오, 오, 걸었어. 오, 오, 씨알 좋아.
오우, 어휴, 어우, 좋은 놈 나왔습니다. 또. 와, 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소강 상태였는데, 와, 진짜 찌 멋있게 올려주면서 한 마리 또 나왔네요. 어, 여덟 치, 꽉 찬 여덟 치, 아홉 치는 조금 모질라고. 붕어 좋네요, 아주. 와, 구독자님. 대휘인세 아주 기, 기가 막히게 휘네. 한번 가볼까요? 드디어 큰 놈이 한 마리 나오는구나. 그래, 있어. 없는 데가 아니야.
오, 나이스 good.
어, 조심하세요. 아, 좀 이따, 좀 이따, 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당기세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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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천천히, 천천히. 한번 튈 거예요. 던지세요. 하나, 둘, 셋. 자, 아이고. 거기 잡으면 안 된다니까.
어, 얼마나 될까요?
한 삼십삼. 아, 거기 잡으면 안 된다니까. 지렁이에요?
지금. 야, 이거라도 됐지.
아, 아깝다. 얼굴을 다 봤어야 내가 잡으려 했는데.
바늘이 끊어진 거야, 바늘이.
바늘이 날라갔어요? 아이고.
사자 했는데.
사 자 안 되고 한 삼십사. 삼십사. 월척. 삼십사 정도요.
아, 아, 나올 것 같더니 그냥.
야, 야, 입질이다. 입질이다. 이제 나오면 크다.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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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걸었어. 야, 날라오냐. 좋아, 좋아. 너도 좋다. 큰 놈이 됐든 작은 놈이 됐든 일단 뭐 붕어니까 전부 다. 아, 좋아. 입질한다 또. 씨알 좋은 붕어 한두 마리만 더 나와주면 딱 좋을 텐데 나와줄 것 같아요. 또 입질 계속하고 있어요. 야, 예사롭지 않습니다. 저녁 때 되니까 지금 또 해 떨어지기 지금 한 두 시간 남았는데 예사롭지 않은 입질이 지금 많이 하고 있고, 주위에서 많이 지금 입질을 뭐 부두를 치고 다니고 막 물결이 나고 라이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보다 물색은 더 훨씬 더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붕어가 많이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자, 오늘 낮에 날끈 붕어를 방생 한번 할게요. 오, 오, 좋습니다. 붕어. 이거 빨리 방생할게요. 얘네 먼저 빨리 보내겠습니다. 오래 있으면 안 돼. 걸었어. 오, 좋아.
합니까?
우와.
에이, 에이, 너무 떨어지지 마서, 그냥.
아유, 아홉 시잖아요. 아홉 시. 아홉 시. 아, 아홉 시가 어디에 오늘? 아홉 시가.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그래도 아홉 시. 야. 자, 지금 해가 딱 저물면서 이제 케미를 지금 낄까 말까 고민 중에 있었는데 아홉 시가 딱 나와주네요, 또. 아, 붕어 잘생겼다. 오, 잘생겼다, 잘생겼어. 잘생겼습니다, 아주. 자, 바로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 너도 가. 쬐끄만 것 같더라. 지렁이야, 지렁이. 야, 오늘 사장님 덕분에 제가 영상 제대로 나옵니다, 또. 이거 오늘 비 와가지고 갈 데 없어가지고 내가 오늘 여기 왔는데 바람 불고 해가지고, 아, 오늘 제가 귀인을 만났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인공지능 케미 빠코. 잔챙이들 이제 덤비지 말고 큰 놈만 오세요. 큰 놈만, 덩어리만 오세요. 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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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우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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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우와. 나왔어. 우야. 오, 나왔습니다. 한 마리 또. 월척은 안 되고 꽉 찬 아홉치.
야, 이런 포인트가 이런 붕어가 있지. 없을 수가 없지. 야, 붕어 멋집니다 아주. 어우, 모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와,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 새끼 목줄 날라갔네. 사자는 욕심이고. 야, 입질한다. 걸었어. 야, 입질한다. 입질 걸었어. 자, 이번에는 좀 자른 게 나왔어요. 찌를 잘 올려주네. 아주 고맙다, 고마워 아주. 어둡기 전에 어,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지난번에 쪽 검단수로에서 짬낚을 잠깐 해서 허리급을 한번 잡아서 오늘 또 이렇게 일요일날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강화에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이쪽에서 봄낚시를 해봤는데 어, 마리수는 뭐 한 사, 한 사, 오십 마리 잡은 것 같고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고 제일 큰 게 아홉 치, 뭐 여덟 치, 일곱 치, 뭐 다섯 치, 네 치, 제일 큰 게 아홉 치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또 옆에 또 저희 구독자, 여기서 만나신 구독자님이 또 허리급을 또 랜딩하다가 터치, 터치셨고, 저도 물론 낚시 초반에 바늘 한번 털렸고, 또 아, 오늘 낚시 재밌게 했습니다. 마지막 입질까지만 딱 보고선 저도 철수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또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올리거라. 니네들 마음대로 이제.